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성도 여러분. 화요일 오 분 아침 묵상 오신 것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 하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우리 계속해서 출애굽기 사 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장인어른께 어, 이제 친족이 있는 이집트로 돌아가겠다 말씀드리고 작별을 고합니다. 그리고 마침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어, 모세 목숨을 노리던 사람들이 다 죽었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죠. 그 마음을 안심시켜 줍니다. 그래서 모세는 먼 길을 떠날 여정을 준비하는데요. 이때 모세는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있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 손에 있는 지팡이는 옛날에는 그저 평범한 목자의 지팡이에 불과했는데 하나님이 이 지팡이를 통해 이적을 행하시겠다 이렇게 선언한 이후로는 이 지팡이가 더 이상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가 된 거죠. 그렇죠? 자, 그렇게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이집트로 향하던 모세에게 갑자기 이머전시가 벌어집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가 숙소에 머물러 있을 때 모세를 찾아오셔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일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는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그를 몰래 찾아오셔가지고 죽이려고 했는가 이거죠. 성경의 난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신 걸 이 아내 십보라가 또 어떻게 알고 부싯돌 칼을 가지고 아들의 표피를, 포피를 잘라서 모세 발에 던지고 당신 나에게 피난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고 참 이것도 신기하죠. 하나님께서는 십보라의 이 행동에 의해서 이제 분노를 누그러뜨리시고 모세를 안 죽이게 됩니다. 자, 이 모든 해프닝이 참 이해하기 쉽지 않은 그런 대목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질문할 게 많은 그런 사건이기도 하지만 분명한 거는 할례가 이만큼 중요한 거다 이거죠. 자, 할례가 창세기 십 장에 나오죠. 아브라함과 후손들한테 꼭 해야, 해야 되는 거다. 하나님 명령한 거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증표죠. 나중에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은 출애굽 전날 유월절을 지킬 때 이스라엘에 몸부쳐 사는 외국인 남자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본국인처럼 그렇게 유월절에 그래야 참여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할례와 출애굽은 아주 밀접한 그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모세 아들이 할례를 받지 않고 있었고 이거는 모세가 자기 아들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인치지 않았다는 거고 하나님은 이걸 불신앙이자 하나님에 대한 그런 도전으로 여기셨던 것 같아요. 출애굽 사명을 받은 모세의 가정이 유월절에 참여할 수 없는 가정이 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건 또 뭘 상징합니까? 할례는 신약의 세례를 상징하는 거지 않습니까? 아, 할례 없이 출애굽할 수 없다. 자, 이런 이 소리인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세례 없이 구원받을 수 없다. 이런 걸 텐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세례라는 게 뭡니까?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행하는 거룩한 성례죠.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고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 이 소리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지 않고는 바로의 옛, 옛사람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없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출애굽의 목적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잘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함인데 그 시작부터 잘못되는 이 모세 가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으면 죽음의 심판을 면치 못한다. 자, 하나님의 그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해프닝이 있고 난 후에 모세는 형 아론을 만나게 되고 이제 둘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적을 보이니까 백성들이 이제 이 둘을 믿고 하나님께 엎드려서 경배하게 되죠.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세례를 이제 받게 돼서 출애굽의 그 시작을 우리가 하게 된 거 기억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심판받아 마땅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명받고 손에 연약한 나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로 변화된 지팡이 들고 당당하게 세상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하십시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을 믿으면서 엎드려 경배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할례 이 중요성을 또 알게 하나님과 언약 백성의 관계가 얼마나 참 serious하고 중요한 건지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는 세례를 받고 신앙인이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참 중요한 일이고 인생 전체에 있어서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 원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우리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